안녕하세요, 초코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계란 탱탱볼로 더 큰 탱탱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진짜 이것보다 더 큰 걸 잘라, 이것보다 더 큰 걸 할 건데요. 어, 이따 가위로 자를 거거든요. 그때 이쪽 이렇게 동그라미 돼 있는 걸로 자르셔도 되는데, 자기 집 주변에 이런 게 안 팔면 그거 풍선으로 하셔도 돼요. 왜냐면 풍선, 이게 끈적끈적한 거기 뿐이, 이게 끈적끈적한 거기 때문에 뭐 별다름 없는 것 같아요. 이것도 풍선 같아가지고 이렇게 고무처럼. 네, 일단 준비물 소개할게요. 계란탱탱볼 아니면 풍선, 고무줄 두 개 아니면 하나, 일단 가위가 필요합니다. 네, 일단은 어, 저기 저희 화장, 화장실로 옮겨갈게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계란탱탱볼이랑 가위 갖고, 가위랑 고무줄 갖고 왔어요.
잘라?
저희 동생이 지금 어, 화장실에 있어가지고 시끄러울 수도 있거든요. 네. 참, 이거 계란탱탱볼 자르고 올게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자르고 왔어요. 저는 아까 그 지저분한 쪽을 자르고 왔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자르고 왔어요. 근데 여기다 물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계란탱탱볼 이렇게 나왔거든요. 물 넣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탱탱볼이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예. 탱탱볼이요. 이렇게. 이제 탱탱해졌어요.
입이 땡땡땡땡.
하지 마. 저희 동생이 있어가지고. 네, 이렇게 초코미니였습니다. 빠이빠이.